시작한다. 아, 안녕하세요. 이곳에서는 전세계 플레이어와 스포츠를 통해 대전을 할 수 있습니다. 시합이 끝난 뒤엔 액세서리와 옷을 선물해드립니다. 마음에 드는 모습으로 꾸미고 스포츠를... 축구도 있나 보네? 뭐부터 할까? 배구, 배드민턴, 볼링, 축구. 축구도 있어. 일단 차근차근 하자. 배구부터 하자. 처음에는 아마 컴퓨터랑 한다고 하니까 호감영감 옥냥이 <laughs> 기다려보세요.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세요. 게임 사서 혹시 지금 즐기실 분들은. 야, 빠르다 매치. 야, 나 근데 이거 할 줄 모르는데? 배구 플레이 방법. 배구의 기본을 배워보자. 리시브, 토스, 스파이크. 우리 이건 알지? 배구의 역할. 조이콘을 쥐고 타이밍에 맞게 위로 흔들자. 오케이. 아, 이거 컴퓨터인가 보구나. 오케이. 오! 오케이. 이해했고. 조이콘을 쥐고 공이 닿는 타이밍에 휘두르자. 휘두르자? 위로 휘두르. 아, 토스, 토스, 토스. 지금. 아, 오케이. 조금 느리다. 그러니까 그 공이 딱 도착하기 전에 지금 이렇게 스파이크 줘. 일어나면 여러분들이 소리가 안 들려. 일어났다 생각해주세요. <laughs> 일어나면 이렇게 돼 있어. 일어나면 소리가 안 들려서 위로 휘둘러 공을 향해 점프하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제가 타이밍이 훌륭하다고? 놀리는 건가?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타이밍 잡아야 돼. 영감이라 그래, 이거. 오! 좀 올라갈 때쯤 위로 휘둘러 블록. 위로 휘둘러 블록? 오케이. 위로 휘둘러 블록. 블록했어. 원터치. 다시 한번. 점프. 오! 리시브 토스. 오케이, 오케이. 켄토씨. 아, 저기다 신의 손이야. 멜티스랑 스텔라오스 씨 신의 손이야. 제발. 아, 신수지오다. 아, 여기 다 운동하고 있는 거잖아, 아저씨들이. 블록이야, 내가?
따라가! 야, 왜 못 받아? 아, 왜 못 받아, 왜 못 받아. 저 받을만 했는데 일부러 왼쪽 코스 막아줬는데? 오른쪽에 제가 있잖아. 왜 못 받아? 후! 좋고, 타이밍. 도감, 행동. 집중. 네가 왼손 틀어 막아라. 오케이. 여기 내가 막을게. 다행이다. 아, 까비. 우! 그렇지. 끝내. 하! 집중. 오, 나이스! 커버가 빨랐다. 아! 3단만, 3단 처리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으아씨. 3대1. 스플릿 스텝. 반응을 빨리 하기 위한. 우! 우! 반대! 오인, 아! 대각선 때렸는데. 오, 이 버그 아니야, 저거? 아니, 일직선이 왜 막혀? 일부러 대각 쳤구만. 아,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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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오케이! 살짝 뭐가 끊긴다. 살짝 뭐가 끊겨. 아, 땀나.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아, 왼쪽. 우리 서브권 이제 쟤네 서브 한번 하면 돼. 내가 리시브? 네가 리시브?
으아씨. 에이크. 따라가. 우와. 오케이. 보라색. 오케이. 켄토상 긴장 시나이데. 긴장하지마 켄토. 오케이. 아, 느리다. 야, 미안하다. 우와, 잡았다. 우와, 차! 우와! 달려가서 달려가. 듀스 없나요? Good. 보라색. 가비. 우와, 대각. 아, 또 좀 빨랐다. 씨. 얘 못 뛰어온다. 그렇지! 빨리 한 거 오히려 좋았고 멀리. 아, 근데 켄토상 나 슬슬 팔이 안 올라간다. <laughs> 켄토상! 야, 켄토상! 너도 팔이 안 올라가? 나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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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토상! 우와, 개빨라, 씨. 저쪽 필살기 썼네. 빠르게 켄토상 개빨라! 아, 막았어.
우와! 후! 캐투상? 저쪽 팔 풀렸어! 지쳤어 저기. 뭐야? 2점 차 아닌가요? 우! 아, 듀스 한 번만 이나 보네. 아, 팔이 안 올라가. 이대로 배드민턴 할 수 있을까? 오늘 PT 받을 수 있는 걸까? 못 받을지도. 선생님께 또 양해를 구하고 못 갈지도. 배드민턴 가. 오케이. 아, 일본. 아, 도쿄올림픽.
배드민턴! Let's go!
아, 봐주셈, 봐주셈, 힘듦. 호감 행동! 호감 영감! 실론케어!
시합 시작!
드라이브! 어, 진짜. 하이클리어. 드라이브.
One love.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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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 사!
Two love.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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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 사! 사!
자! 자! 자!
3 love.
자! 자!
4 love. 매치 포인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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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
5 love. 시합 종료.
여기 책상에 물이 왜 이렇게 침인가? 배드민턴 하지 마. 축구. 아, 축구도 막 여러 명이서 하는 건가 설마? 축구를 어떻게 해 이거? 닌텐도로? 발에 끼고 하나?
축구.
4대4인가? 아, 풋살로? 아, 두 손! 대시. 아, 이렇게. 아니, 카메라 조절하고. 아, 센터링하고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다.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저 공격합니다. 바바라님, 하나님. 점프가 이거였지.
시합 시작.
자, 나 오른쪽, 오른쪽, 공간, 공간, 공간! 공간! 아, 이거 스태미너가 있네? 사람 마크, 사람 마크, 사람 마크. 아니, 뭐해! 너 주라고, 너 줘! 패스! 미리 예측. 아씨. 야, 앞으로! 꽃님! 아니! 그렇지! 순두부 터치. 아! 오! <laughs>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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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아, 나 체력 없는데 이제? 받아! 아니? 아니, 다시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길수야! 크로스! 후! <laughs> 다시, 다시 좌우 윙, 좌우 윙. 나 힘들어, 나 힘들어. 받아! 길수야! 꽂혀라! 길수야! 길수야, 다시 올려! 다시! 후! <laughs> 길수야, 다시! 다시 올려, 다시. 머리가 내 삼각두야! 좋다! 순두부 터치! 메시 드리블! 네이마르! 네이마르! 오, 안 돼! 후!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점프를 활용을 잘 못하네. 나 중원? 나 공미? 나 윙! 이번에 왼쪽 윙? 오, 나 공간 패스, 공간 패스. 좋아, 좋아, 좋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줄게. 아. 오케이. 길수야! 길수야! 아니지? 오케이. 길수 그쪽으로 뛰어라. 이거 옵사이드 없어, 옵사이드 없어. 공만 쫓아가지 마, 공만 쫓아가지 마. 그렇지! 아, 쏘리, 쏘리, 쏘리! 가마찰라다가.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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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이 세모야. 아, 여기 있을게. 제가 드르렁 할게, 좀. 언제 공간 패스 올지 모르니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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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영철아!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한 골, 한 골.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옥털링? 참나, 오른쪽에 있는데. 골 넣었습니다, 오늘 하나. 그래도. 이모티콘 좋고. 잘 만들었네요, 전부 다. 주종목 하나 정해서 가자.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